save your tears, s t 설명하겠습니다. 섹션 1. 오른발부터 대각선 앞쪽으로 스텝 터치 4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른발 스텝 터치 스텝 터치 스텝 터치 스텝 터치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2. 오른발 사이드 스텝 투게더 셔플 4분의 1턴 오른쪽으로 사이드 투게더 포워드 3시 방향 오른쪽으로 피벗 2분의 1턴 왼발 포워드 스텝 오른쪽으로 2분의 1턴 회전 오른발 체중 왼발 포워드 셔플 스텝 로 스텝 섹션 투 카운트 1 2 쓰리 앤포 5 6 7 n a 섹션 3 오른발 forward rock recover shuffle 1/2턴 오른쪽으로 먼저 4분의 1/4씩 나눠서 side together forward 왼발 forward rock recover 왼쪽으로 shuffle 3/4턴 1/4씩 나눠서 side 두개더 마지막 크로스 스텝 왼발 6시 방향 섹션 3 카운트 1 2 5 6 7 섹션 4 오른발 사이드 락 리커버 오른발 비하인드 사이드 크로스 왼발 사이드 락 리커버 비하인드 사이드 크로스 카운트 원, 두, 세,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섹션 5 오른발 포워드 락 리커버 오른발 코스터 스텝 백, 투게더 포워드 왼발, forward rock, recover, 왼쪽으로 셔플, 2분의 1 t u 4분의 1씩 나눠서, side, together, forward. 12시 방향, 왼발 체중, count. 1, 2, 3, and 4, 5, 6, 7, and 8. 섹션 6, 패들 4분의 1턴 2번 오른발 포워의1턴 회전, 왼발 체중 9시 방향, 오른발 4분의 1턴 왼발 체중 6시 방향, 약간의 앞쪽으로 스텝 터치, 오른발부터 스텝 터치, 스텝 터치, 스텝 터치, 스텝 터치, 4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섹션 6, 패들턴. 1, 2, 3, 4, 5, 6, 7, 8. 섹션 7, 섹션 7, 섹션 8은 섹션 5와 6와 같습니다. 오른발, 포워드 w 리커버, 코스터 스텝 백, 투게더, 포워드 왼발 포워드 락, 리커버, 셔플, 1분의 1 턴. 패들 턴, 오른발, 왼발 체중, 오른발, 왼발 체중. 약간의 앞쪽으로 스텝 터치, 오른발 스텝 터치, 스텝 터치, 스텝 터치, 스텝 터치. 풀 카운트 하겠습니다. 섹션 1. 1 2 3 4 five, six, seven, eight. Section 2 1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8 Section 3 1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8 Section 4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Section five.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Section six, six, one, two, three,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and a section seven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section eight one two three four 4 and 5 and 6 and 7 and A Tour 1 2 3 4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6 and 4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two 1 and 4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two 1 and 4 5 6 세븐 엔 에이 원투 쓰리 엔포 파이브 씩 세븐 엔 에이 원투 쓰리 포엔 파이브 엔 쓰리 세 번째 월4 8 카운트 리스 타트가 있습니다. 섹션 6까지 하시고 7, 8은 스킵하시고 다시 4월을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